안녕하세요. 보경당입니다.
임영웅 씨.
임영웅 국민 가수가 돼버렸지.
네, 우리 모든 엄마들의 <laughs> 아, 맞아요.
국민 가수 됐잖아. 임영웅이가 있는데 난 처음에 싫었거든. 나 욕먹겠지? 아니 여러분, 팬 여러분들, 나 임영웅 지금 좋아해요. 처음에는 왜 이렇게 싫었는지 모르겠어. 그냥 이렇게 뭐 얼굴에 막 어느 날 확확 달라지는 거, 얼굴 모습이 성형한 게 너무 표지가 막 나게끔 확확 달라지니까 아, 좀 이게 했는데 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? 근데 지금은 임영웅 씨가 너무 좋죠. 자기가 갖고 있는 기본 성격의 매너에 거기에 그러니까 약간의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매너십을 이 사람은 배운 거야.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기질도 있으니까 그게 쉽게 흡수가 됐겠지. 그러니까 이 사람 자체는 매너가 좋다. 매너가 좋고 깔끔한 성격이고, 그리고 지지부지 남기는 걸 싫어해. 이 사람은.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이름 자체에서 이 사람은 내가 뭐, 이 사람 만약에 악플이나 이런 거 많이 달릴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없는 말을 해서 자기를 모함을 하잖아. 이 사람 못 견디는 사람이야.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그런 짓을 하질 않기 때문에.
어,
아예 하질 않는다니까, 그런 짓을. 이번 기회가 자기의 정말 절실함에서 얻어진 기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매일 하루하루가 절실한 사람이에요. 절실하게 사는 사람은 이겨낼 수가 없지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빠른 시간 안에 국민 가수가 된 거야. 이 사람은 발라드면 발라드, 트로트면 트로트, 팝송이면 팝송 못하는 게 없잖아.
맞아요.
근데 이 사람만 노래가 다른 사람의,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생각나는 건 정수라의 어느 날 문득을 임영웅 씨가 불러서 떴잖아요. 그러니까 정수라 씨가 고맙다고 얘기했단 말이지. 임영웅이한테. 근데 그거는 유튜브에서 봤어. 왜냐면 임영웅 씨 어느 날 문득이 너무 노래를 틀었는데 그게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이 노래 너무 좋다. 이게 뭐지? 그리고 듣다 보니까 임영웅 씨가 불렀더라고. 그래서 정수라가 떴다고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. 그래서 나는 임영웅 씨가 부르는 노래마다 올해도 대히트를 칠 것이고, 이 사람의 운기가 34살의 운기가 그렇게 좋다고는 볼 수는 없어요. 하지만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 운기거든. 근데 이 사람은 괜찮아요. 너무 괜찮은 기운을 갖고 있고, 이 사람 누가 뒤에서 많이 기도해 준 사람이 있다? 엄마도 신가물이었을 것 같고요. 이 사람은 신의 집안에 송가인 씨하고 왜 겹치지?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신의 기운이 없다고 볼 수는 없어. 교회가 됐던 뭐 천지신명이 됐던 누가 됐던 이 사람은 빌어준 사람이 있어. 조상의 덕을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의 번 돈 갖고 평생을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대박 나는 사람이지.
음, 어,
앞으로도 더 그렇고. 그리고 이 사람이 부르는 노래가 이 사람이 불러줬으면 하는 사람들이 제발 내 노래 좀 불러줘라 이렇게 기다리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.
엄청 많이.
그러니까 이 사람이 부르는 노래마다 이 사람이 어디서 기운이 당겨 나오는지 알아요? 목소리에서요. 이 사람이 모든 걸 다 커버할 수 있는 건 이 사람의 목소리. 우리가 왜 신도 소리로 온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. 소리도 파동이거든. 이 사람이 주는 파동은 굉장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. 목소리에. 그래서 이 사람은 소리로 이 사람 사람을 끌어내기 때문에 노래밖에 할 게 없지.
그러니까 이 사람 노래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고 노래로 대히트작을 남길 것이고 이 사람이 자기가 만든 노래도 뜨겠지만 타인의 노래를 불러서 사람을 살려주는 기운으로 간다면 그 노래도 대박나고 이 사람도 대박나. 봉사를 그렇게 하면 되겠다. 무명가수 노래를 불러주는 거.
그것도 나쁘지 않아요.
무명가수 노래 불러줘서 그 무명가수를 끌어올리는 것도 이 사람의 매력이라니까. 그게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기운과 에너지가 사람을 저 밑바닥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기운을 갖고 있어요. 이 사람 때문에 치유가 되는 사람이 굉장히 많지. 사랑은 늘 도망가. 난 너무 좋습니다. 이 사람이 부르는 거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날 문득 또 들어봤거든. 너무 좋고. 사람의 마음을 울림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 가슴에는 울림통이라는 게 있거든. 이 울림통을 울릴 줄 아는 사람인 거야, 이 사람은. 그러니까 멋있죠.
음, 네.
울림통을 울릴 줄 아는 거야. 그럼 이 사람 언제 꼬꾸라지나요, 선생님? 글쎄, 이 사람은 자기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꼬꾸라질 일은 없지만 이 사람은 희비가 교차하는 시점은 37, 39, 요때 희비가 교차하죠.
한 3,
41살. 희비가 교차하는 시점에 오기 때문에 이때는 더 자기 관리에 들어갈 거야. 이 사람 누가 뒤에서 조력자가 있다니까. 우리 같은 사람이. 난 없다고 보여지지가 않아. 절대로. <laughs> 산신 할아버지가 됐든 <laughs> 천지신명이 됐든 예수님이 됐든 뭐 이 사람을 도와주는 누군가는 분명히 있다. 근데 조상신이다라고 밖에 난 못 보겠어. 이 사람은 조상이 엄마가 엄청 밀었나 봐. 엄마나 할머니가. 이 사람 엄청 이 사람 성공하기를 그래서 빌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은 한우물을 팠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. 그리고 누구나 다 어려움은 극복했겠지만 이 사람의 어려움은 절실함이었지 어려움이 아니었어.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 먹게 달렸고 생각을 바꾸게 달린다니까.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같이 임영웅이 될 수 있다니까. 생각을 못 바꿨기 때문에 그래. 생각이 전환이 이 사람은 빨라요. 그리고 자기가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치고 빠져야 되는지도 잘 알고 있고 굉장히 사람을 살리는 기운을 갖고 있다. 그러니까 목소리에서 울림통이 있기 때문에 이 울림통은 변하지 않잖아. 그러니까 목 관리 잘하세요, 임영웅 씨. 목 관리 잘하시면 가슴통이 있어요. 그리고 울림통. 조용필 씨도 울림통이 있죠.
음,
울림통이 있는데 그 사람은 울림통이 머리에 있어요. 이 사람은 가슴에 있고. 이 조용필은 머리에서 나오는 울림통이기 때문에 생각이 확확 바뀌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고 임영웅은 가슴으로 받아들인다니까. 이 울림통이 가슴에서 있어서 이 소리로 나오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가슴으로 느끼는 그 노래가 절실한 뭐 또 발라드는 신나는 얘 락도 하더만.
네.
락 하는 거 내가 한번 봤어. 너무 잘하던데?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슴에 울림통이 있는 사람을 가슴으로 느끼기 때문에 이 사람은 무너질 일이 없다.
음,
다만 이 사람의 가슴을 건드리는 일이 생기면 안 되겠지? 결혼은 늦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늦게 하셔야 좋고. 언제 결혼하는지 제일 궁금할 거 엄마 아빠들?
그럼요.
아가씨들. 이거 다양해요, 계층이. 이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들이.
맞아요.
계층이 다양하기 때문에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인데 결혼 언제 하냐? 아직 결혼 마음 없는데. 이 사람. 결혼 마음이 없어 아직.
지금
지금 결혼하고 싶지 않아.
바쁘니까.
지금 결혼하고 싶지 않아. 나는 지금 결혼하고 싶지 않고 더 성공하고 싶어.
아,
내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자기를 시험하고 있어.
그래서 더 노력해, 이 사람은. 그냥 그 기류를 타는 게 아니라 더 노력한다니까. 3, 4년 후에도 결혼할 마음 없어. 아직 결혼할 마음이, 지금 현재 이 시점에서 마음을 본다면 결혼할 마음은 없지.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색깔을 다 드러내지. 다 올해는 장기자랑하듯이 다 보여줄걸? 다 보여줄걸.
이거저거.
예, 이것저것 다 보여줄 거예요. 어쩌면 헤비메탈도 할 수 있어, 이 사람. 빌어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을 거야. 너는 여자만 조심하면 성공하는데 지장이 없다. 이렇게.
아, 여자로 인해서 뭔가에.
구설수가 생기지 말아야지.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되게 따뜻한 배려심도 갖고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갖고 있지만 너무 따뜻하기만 해서 좋은 건 아니거든. 적정한 온도가 중요하지. 원래 사랑의 온도처럼 적정한 온도가 너무 뜨거우면 만질 수가 없잖아요. 너무 차가워도 만질 수가 없거든. 그러니까 약간은 섞여야 되는데 그게 이 사람이 조심해야 될 나이는 30대에서만 본다면 37? 이때 좀 조심하셔야 돼. 그리고 투명해야 돼, 이 사람은 금전적인 게. 자기가 버는 수입에 대해서 투명해야지. 그때 가서 수입에 논란이 좀 생길 수 있고요. 문서 잡는 것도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에 대해서. 그럼 좀 많이 베풀었으면 좋겠어, 이 사람. 너무 움츠러들고 있는 것 같아.
아,
뭐 많이 베풀기는 하겠지만 더 많이 베풀어라. 사랑을 주는 만큼 그 사랑을 더 많이 베풀어라. 이게 그 사람의 답이야. 피해갈 수 있는 답. 애군을 피해갈 수 있는 답은 내가 베푸는 수밖에 없어. 나누고 베풀어야 돼. 그만큼 조상이 또 줘. 조상의 기운이 강해요.
그분이 이 방송을 꼭 봤으면 좋겠네요.
그러니까 임영웅 씨 화이팅. 그리고 임영웅 씨 노래 사랑합니다. 팬들 저 나쁘다고 하지 마세요. 처음에만 싫었지 지금 너무 좋아요.
음.
너무 노래 잘해. 그리고 멋져졌어. 앞으로 해외 진출운도 있으니까 올 내년에 해외를 좀 다녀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
해외 갔다 오면 좋은 운이 생길 것 같아요. 예, 임영웅 씨 봐서 너무 기쁘고요. 이분은 참 극과 극을 달려왔지, 인생을. 그러니까 너무 멋지게 산 만큼 그 가슴의 울림통으로 사람들을 울려주는 노래를 더 많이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임영웅 씨 너무너무 잘 되기를 바라겠고 앞으로 내 인생에 스크래치 없이 잘 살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먼 곳에 계시다고요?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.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. 010-4919-8448 010-4919-8448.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.